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오원철 선생이 경제관료가 되어 경제발전 5개년 계획 입안 과정에서 활약했던 모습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가 상공부 공업 제1국장 차관보로 있으면서 한국 경제가 수출 주도형 성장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했던 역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원철 과장은 1964년 6월 상공부 공업 제1국장으로 승진합니다. 화공업과 경공업을 담당하는 자리였습니다. 그가 임명되기 전까지 공업 제1국장은 임기가 보통 수개월에 불과할 만큼 교체가 잦았습니다. 그의 전임인 김우근 국장도 3개월을 채우지 못하고 자리를 옮긴 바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원철 국장은 거의 4년 동안 이 자리에 있으면서 일관된 정책을 추진해 갔습니다. 공업 제1국장이 되면서 그가 사명으로 삼은 것은 모든 공업을 수출체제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내수 위주인 산업체계를 수출 중심 구조로 개편하는 데에 주도적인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잠시 그가 공업 제1국장으로 승진했던 시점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1주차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1963년 공산품 수출이 갑자기 호조를 보였습니다. 공산품 수출액은 1962년 620만 달러에서 1963년 2810만 달러로 급증했습니다. 그러자 미국 측의 요구로 1차 5개년 계획을 수정하는 과정에서 공산품 수출 목표가 크게 상향 조정됩니다. 1964년 수출 목표를 보면 당초 계획은 830만 달러였는데 4650만 달러로 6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수출 목표를 상향 조정한 것은 공산품 수출에 그만큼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수출에 대한 인식도 바뀌게 됩니다. 수출을 국제수지 개선 수단이 아니라 산업 발전의 동력으로 간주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바로 이러한 시기에 공업 제1국장으로 승진했습니다. 더욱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공업 제1국장은 화학공업과 경공업을 담당하는 자리였는데, 당시에는 수출 가능한 공산품 대부분이 경공업 제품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수출 주도형 성장을 본격 추진하기 시작하던 시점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된 것이었고, 그 역할에 충실했던 것입니다. 오원철 국장이 모든 공업을 수출 체제로 전환하기 위해 추진한 정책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수출을 더 많이 하는 업체일수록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가도록 할 것. 둘째, 수출과 관련된 애로사항은 필요하면 법을 개정하거나 새로운 행정조치를 취해서라도 해결해 줄 것. 셋째, 수출업체에게는 시중금리보다 싼 금리로 융자해주고 외자 도입도 우선적으로 해줄 것. 넷째, 수출 상품, 공장마다 공업국 직원을 담당관으로 지명해 수출 동향을 세밀히 파악할 것. 다섯째, 업종별, 업체별 수출 계획을 작성해 밀고 나갈 것. 이렇게 5가지입니다. 그가 공업 제1국장으로 있는 동안 한국의 수출은 급증했습니다. 1964년 사상 처음으로 수출 1억 달러를 달성하여 1억 2천만 달러를 기록한 뒤 1965년에는 1억 8천만 달러, 1966년에는 2억 5천만 달러를 수출했으며 이듬해에는 3억 5천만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그가 4월에 기획관리실장으로 옮긴 1968년에는 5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처럼 그가 공업 제1국장으로 재직한 4년 사이 수출 규모가 무려 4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출 증대는 주로 경공업 제품의 수출 호조에 힘입은 것이었고, 오원철 국장은 그 과정에서 경공업 수출 관련 정책을 이끌었던 것입니다.
오원철 선생을 생각하면 중화학공업화를 떠올리게 됩니다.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그가 중화학공업화 추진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러한 평가가 결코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그는 그 이전인 1960년대 한국 경제가 수출 주도형 경제로 전환하는 과정에서도 경공업 수출 업무를 총괄하는 중요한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그가 1960년대 경제발전 과정에서 기여한 부분에 대해서도 보다 높은 평가가 이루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는 공업 제1국장으로 있으면서 석유화학공업 육성 계획을 직접 입안하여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계획의 추진 과정은 처음부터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석유화학공업 육성 계획은 제2차 5개년 계획에 포함되어 있었으나 상공부와 달리 예산권을 가지고 있던 경제기획원은 회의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대규모 석유화공업 시설을 짓기에는 시기상조라는 것이었습니다. 두 부처의 입장이 첨예하게 맞서자 기획원에서 미국 컨설팅 회사 ADL의 타당성 조사를 의뢰했습니다. 그런데 ADL 보고서는 한국 내 수요가 적어 연산 3만 톤 규모의 공장을 짓는 게 바람직한데 이러한 규모의 공장은 경제성이 없다는 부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에 대해 오원철 국장은 ADL이 한국 경제의 가파른 성장세를 고려하지 않고 지나치게 보수적으로 수요를 예측했다며 경제기획원을 설득했고 결국 10만 톤 규모의 생산시설을 짓는 것으로 결론나게 됩니다. 설득 끝에 생산시설 규모를 10만 톤으로 늘리고 나니 이제는 소요 예산 규모에 대한 부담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총 712억 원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었는데 이는 당시 추진된 대규모 사업이었던 경부고속도로 건설에 소요된 400억 원의 2배에 가까운 규모였습니다. 당시로서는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자금이 들어가는 사업이었습니다.
투자 재원이 충분치 않은 상황에서 만약 이러한 대규모 자본을 투자한 사업이 실패한다면 이 사업을 추진하였으며 더욱이 ADL이 제시한 3만 톤 대신 10만 톤 규모의 생산시설을 짓도록 이끈 장본인인 그에게도 비난의 화살이 쏟아질 것이 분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첫 아기를 낳는 산모의 두려움이 몇 년간이나 계속되었다고 회고합니다. 그래서인지 그는 1968년 상공부 기획관리실장, 1970년 상공부 관공전 차관보로 승진했음에도 계속해서 석유화학공업 육성 계획을 맡아 결국 1972년 울산 석유화학공업단지가 완공되는 데에 중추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여담입니다만 준공 이후에도 그의 불안감은 한동안 지속된 것 같습니다. 잔치 분위기 속에서 열린 준공식에서도 그는 과연 공장들이 성공적으로 가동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에 잔치 분위기에 동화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큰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국 경제는 울산 석유화학공업단지와 그 이후 만들어지는 석유화학 생산시설을 기반으로 석유화학 제품을 자급함은 물론 석유화학 분야의 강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상공부 관공전 차관보 시절 그가 기술인력 양성에 기여한 바에 대해 보겠습니다. 오원철 차관보는 일본의 해외협력기금 중 기술원조 자금을 이용해서 공업고등학교를 설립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그 이전에도 공업고등학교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기술교육이 충실히 이루어지지 않아 양질의 기술 인력을 배출하는 데에 한계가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오 차관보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양질의 공업고등학교 설립을 주장한 것입니다. 이 제안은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리하여 1970년 7월 한일 경제관료 회의에서 이 방안에 대한 일본 측과의 협의가 이루어졌고 일본 조사단의 조사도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가 청와대 경제수석으로 있던 1972년 11월 구미전자공업단지 내에 금호공업고등학교가 문을 열었습니다. 기계공업 위주로 졸업 즉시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기술공을 양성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참고로 금호는 이 학교의 설립자인 박 대통령의 아호입니다. 금호공고 입학생들에게는 파격적인 대우가 이루어졌습니다. 공납금은 전액 면제였고 무료로 기숙사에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초기 3년간은 일본인 실기교사 8명이 교육을 실시하기도 했으며 일본에서 들여온 최신형 기계로 실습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들 최신형 기계를 이용하여 실습하고자 공과 대학생들이 방문한다거나 기업에서 돈을 지불하고 기계를 빌려갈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국에서 우수한 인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정부는 자신감을 가지고 1973년 기계공고 11곳을 선정하여 대대적인 교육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 학교 학생들에게는 병역 혜택도 주어졌습니다. 이러한 지원을 통해 학교에서 교육받고 배출된 기술 인력들은 이후 중화공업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오원철 선생이 상공부 공업제일국장, 기획관리실장, 관공전 차관보로 있으면서 어떠한 활약을 펼쳤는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가 청와대 제2경제수석 비서관으로서 재직하던 시기 중화공업화 추진 초기 단계에서의 활약상을 살펴보겠습니다.